네, 슬기로운 생활을 위한 생활백서 오늘 경기도 소식입니다. 버려지는 물건을 필요한 물건으로 재탄생시키는 활동을 업사이클이라고 하는데요. 경기도에서 업사이클 대회를 연다고 하는군요. 자세한 내용 지운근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업사이클 플라자 팀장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업사이클 플라자 센터장 지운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경기도에서 업사이클 대회를 연다고요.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업사이클은 업그레이드와 recycle의 합성어인데요.
예.
버려지는 물품에다가 디자인과 활용성을 더해서 가치가 높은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예, 예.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배달음식 용기 등 폐기물 발생량이 폭증하고 있는데요. 경기도 업사이클 메이커톤은 이런 경기도의 폐자원을 활용해서 어떤 유용한 업사이클 제품을 만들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보고 또 직접 시제품도 제작해보는 그런 대회입니다.
예. 자, 그러면 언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한데 구체적인 행사 내용도 함께 소개를 해주시죠.
예, 이번 행사는 11월 20일, 27일 토요일에 개최되는데요.
예.
오리엔테이션, 첫째 날에는 오리엔테이션과 워크숍, 장비 교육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요. 둘째 날에는 업사이클 시제품 제작, 전문가 평가, 우수팀 시상 순서로 진행됩니다.
예.
예, 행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업사이클 플라자에서 3D 프린터나 레이저 커팅기 등 다양한 장비를 교육받고 이용해 보실 수 있도록 해주고 있고요.
예, 예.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아, 무료입니까?
예, 예.
<laughs> 예.
참가팀 전원에게는 프로그램 수여증이 발급되고 특히 우수팀한테는 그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장상과 최대 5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고요.
예.
대상팀에게는 업사이클 창업 지원 시에는 심사의 가점도 부여할 계획입니다.
예. 신청 방법도 소개를 해주시죠.
예, 만 17세 이상의 경기도민 2명에서 4명으로 구성된 팀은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요.
예.
총 10개 팀 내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팀은 11월 17일까지 수요일까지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예.
이메일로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업사이클 메이커톤 참가를 희망하는 분들께 전할 말씀 있으십니까?
예, 경기도 업사이클 플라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서 경기도민 모두가 생활 속에 업사이클 문화가 스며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경기도가 보다 친환경적인 삶의 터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참신한 아이디어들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지운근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업사이클 플라자 팀장과 함께했습니다.